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얼네트킹TV 전은하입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일산의 새로운 신도시 식사지구의 식사동 파크스테이션입니다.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지금 출발하겠습니다. 먼저 단지의 큰 호재는 바로 식사선 트램 확정일 텐데요. 단지에서 도보 30초 거리의 식사역과 대곡역 간 트램 노선이 확정되어 2024년 착공 예정이 있습니다. 트램을 이용 시 두 정거장 거리의 대곡역에서 GTX A 노선으로 환승해 서울까지 18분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, 여기 들어올 곳에서 현장까지 채 30초도 안 걸렸습니다. 트램 노선이 확정된 일대 부동산들은 이미 가격 상승이 시작되었다고 하네요. 네, 너무 놀랍죠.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단지 주변이 일산 식사지구, 일산 동국대병원 등 신도시, 예쁜 공원까지 여유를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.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그 버스 정류장에는 많은 버스 노선이 지나가고 있고요. 향후 대곡 복합 환승센터까지 지어지게 된다면 GTX A 노선을 비롯한 다양한 교통수혜까지 노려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거기에 단지 주변엔 원중초, 풍동중, 저현고, 동국대 캠퍼스 등 명문 학교가 인접해 있어 학부모 세대도 걱정 없고 식사 자이아파트의 기존 생활 인프라의 동국대병원, 일산호수공원, 킨텍스 등 문화시설도 인접해 있어 정주 요건 또한 좋고요. 특히 1,000개 병상 증축을 계획 중인 동국대병원 동국대 바이오 캠퍼스 확장으로 임차 수요 확보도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본 사업지의 합리적인 가격도 주목할 만한데요. 주변 25평형 아파트 시세보다 절반 가격이라 실거주분들도 부담은 없을 것 같고요. 투자 시 보증금과 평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본 사업지와 유사 면적의 식사동 오피스텔 월세는 80에서 150만 원 정도 형성되어 식사동 파크스테이션의 월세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인근 홍보관으로 저와 함께 지금 자세한 모습 보러 가보시죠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1586-34번지에 위치한 식사동 파크스테이션은 지하 5층에서 지상 15층으로 오피스텔 124실, 근린생활시설 17개의 실이 들어섭니다. 상업시설도 공간을 700평형으로 설계되어 쾌적한 상업공간도 구성되었다고 합니다.
호실은 A에서 E 총 5개 타입으로 공급이 되는데요. D타입 1.5룸 복층만 제외하고 전 타입이 2030 세대들이 선호하는 투룸 복층 구조로 설계되었고요. 천정고 3.9m, 단층 2.2m, 복층 약 1.5m로 복층 구조보다 개방감은 탁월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유닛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요, 5개 타입 중에 A 타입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네, 입구 들어와 보시면 바로 보이는 게 신발장이거든요. 근데 신발장을 보시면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. 그래서 일반 오피스텔에 비해서 굉장히 수납을 많이 할 수가 있어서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하나 반 정도로 굉장히 신발장이 넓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또 들어와 보시면요. 보이시는 게 이제 화장실이거든요. 화장실에 보시면 일반 오피스텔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조명도 두 개로 굉장히 화려하고요. 여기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되어 있고요. 안에 보시면 샤워 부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습식으로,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주 좋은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고요. 건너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요, 작은 방으로 불리우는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보시면 여긴 복층 계단이 있고요. 밑에는 싱글 침대나 아니면 지금처럼 수납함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서 아주 넉넉하게 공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옆에는 또 책상을 둬서 서재에 굉장히 분위기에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. 네, 여기 오시면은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. 여기 주방은 보시면 건조기와 세탁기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와 밥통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수납함이 있고요. 위에도 수납장, 붙박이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 밑에도 다양한 용품을 저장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요, 여기 또 하이라이트 기가 전기 쿡탑이 또 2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굉장히 특이한 게 이렇게 싱크대가 원래는 한쪽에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 있어서 공간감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유롭게 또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이쪽엔요, 거실인데요. 거실을 보시면 이렇게 펜던트 조명이 굉장히 넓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조명 자체도 굉장히 은은하고 우아해서 이 거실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고요. 위에 있는 지금 천장형 에어컨은 분양가 포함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은 굉장히 창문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또 view가 또 아름답게 보일 곳으로 형성이 됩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네, 여기는 침실인데요. 침실 오자마자 보이는 게 붙박이장이 보시면 일반 오피스텔에 비해서 2개 반이나 있어서 용품을 많이 저장하고 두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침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양한 용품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서 장점이고요. 보시면은 여기도 창문이 있는데 창문에 또 침대 바로 옆에 있어서 view가 또 아름답게 비치겠죠? 근데 여기는 또 지금 이게 더블 침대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남잖아요. 그래서 퀸 사이즈가 들어와도 굉장히 넉넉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나가보실게요. 옆으로 오시면은 이게 빌트인 콤비 냉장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도 굉장히 수납함이 넓게 있고요. 아래는 냉동고까지 같이 있어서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에 보시면 야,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 보시면은 계단 자체가 너비도 일반 오피스텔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고 층간소음이 덜 나는 소재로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야, 아지트 같은 느낌인데요? 보시면은 이 계단 자체가 가운데에 형성이 있어서 세 군데를 본인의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아주 좋습니다. 이쪽으로 와보니까 이쪽에는 또 운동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아주 좋은 공간이 있고요. 이쪽에서는 친구들과 이제 티타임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남자분들이 게임룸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아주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른쪽으로 와보시면은 또 영화를 볼 수 있게 이렇게 빔이 있는데요. 여기서도 친구들과 같이 활용하면은 뭔가 나만의 문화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따로 있는데요. 이쪽에 한번 들어와 보면 높이도 괜찮거든요. 제가 딱 서도 굉장히 높이가 괜찮고요. 일단은 수납을 여러 가지 할 수 있게 공간 자체도 굉장히 여기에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를 붙박이장으로, 미니 붙박이장으로, 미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식사동 파크스테이션, 볼수록 매력 있다는 말이 딱 맞는 매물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규제를 피한 대책 수익형 상품으로 각광받는 오피스텔 매물입니다. 초기 진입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최대 70%까지 대출이 가능한데요. 일대 풍부한 배후 수요로 전세만 맞춰주면 계약금 10%의 중도금 무이자로 분양받을 수 있는 여건도 갖추고 있고요. 얼마 전 일산동구 주거용 오피스텔인 더샵 일산 엘로이가 최고 경쟁력 27대 1로 마감된 것만 봐도 그 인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. 향후 완공될 식사역 예정지 초근접 역세권, 연고 고양국제고 교육환경, 주거형 투룸 복층으로 차별화된 공간, 같은 평형 아파트 반값 가격, 동국대 일산병원, 동국대 바이오캠퍼스, 공급 부족으로 희소가치가 있으면서도 대곡 복합환승센터 GTX A 노선 등 개발 호재로 미래가치까지 갖춘 곳입니다. 장점이 너무 많은데 이 영상에 담지 못해 아쉬운데요. 타입별 분양가, 인기 호실 문의, 홍보관 관람 예약 등 더 자세한 문의는 지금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얼네트킹TV 전은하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